안녕하세요. 특종김기자가 간다. 연변에서 온 그 아리랑걸스 김나영, 김다영. 아, 두 꼬마 아가씨들이 노래가 대단해요. 연변 아리랑이라는 노래로 신곡 녹음 현장을 김 기자가 취재해봤습니다. 아이고, 여기 아주 이쁜, 이쁜 사람인데 이 사람은 어디서 왔을까 궁금하네요. 어디서 오신 누구예요? 자기 소개 좀 해봐요.
저는 중국에서 온 김다영입니다.
아, 저 크게.
저는 중국에서 온 김다영입니다.
나영이, 다영이.
다영이.
다영이면 언니인가 동생인가?
저는 동생입니다.
동생이군요. 트윈이에요, 트윈 쌍둥이. 나영이, 다영이. 그래서 연변에서 온 그 김나영, 김나영, 아리랑걸스네요.
네, 맞아요.
아리랑걸스. 그래서 오늘 녹음을 하네. 예? 그 연변 아리랑이라는 노래를 하는데 지금 언니가 부르고 있죠? 그래서 조금 이따 이제 동생도 가서 부를 거고.
네, 맞아요.
예. 그래서 언제 왔어요, 한국에는?
1월 28일 어제 왔어요.
어제 왔어요? 아, 한국 처음 온 거죠?
처음 안 왔는데 오늘은
왔다 갔다 했군요. 그래서 오늘 이제 연변 아리랑을 녹음하러 온 거죠? 예. 그럼 제가 쭉 지켜볼 테니까 녹음 잘하세요.
네, 감사합니다.
네, 또 이따 봐요.
안녕하세요. 아리아리랑 우리 모두 연변아리랑 노랑 나랑 우선 꼭 잡고 꽃길 따라 꽃길을 따라 사랑 사랑이 솟아나는 곳 넘쳐나는 그리운 손님 길을 따라 아리랑 고개 넘어가 보자. 어화두 아리아리야 불러보자 연변아리랑.
화 둥둥 아리아리야 다시 해볼게요. 네, 맨 뒤 일단 붙이고 맨 앞에 요거 좀 예쁘게 나와서 그거 다시 할게요.
고개 넘어가 보자. 호화둥둥 아리아리야 불러보자 연변아리랑.
랑이에요? 야야?
아리 아리야.
아리아리 야야 랑이야.
이거를 원래 아리 아리 아리야로 했는데.
그리운 번님,
다시 해봐. 그리운 번님 시작.
그리운 번님.
그렇지, 이게 어디 갔다 왔어 이제.
뭐 희망곡에 너.
네네네.
걸스 누구누구 누구예요. 그렇게 하면 돼.
는 쌍둥이 연변만 해야 돼요.
아니 뭐.
안녕하세요. 우리는 연변에서 온 쌍둥이 김나영, 김다영, 아리랑 걸스입니다. 이렇게.
그래. 자연스럽게.
네, 해봐. 시작.
안녕하세요.
우리는 쌍둥이.
우리는 연변에서 온 쌍둥이.
우리는 연변에서 온 쌍둥이 김나영, 김다영, 아리랑 걸스입니다.
아리랑 이렇게 아리랑 걸스입니다. 이렇게.
그래.
다시 우리는 연변에서 온 쌍둥이 시작.
안녕하세요. 자.
안녕하세요. 우리는
다시 우리는 연변에서 온 다시 시작.
안녕하세요. 우리는 연변에서 온 김나영 쌍둥이.
쌍둥이를 먼저 말해. 다시.
괜찮아. 틀려도 괜찮아.
안녕하세요. 우리는 연변에서 온 쌍둥이 김나영, 김다영, 아리랑 걸스입니다. 이렇게. 다시 천천히.
그래, 그 정도만.
안녕하세요. 손 먼저 지으셔.
자.
안녕하세요. 우리는 연변에서 온 쌍둥이 김나영, 김다영, 아리랑 걸스입니다.
아, 좋아요. 아주 잘했어요. 정원수 작곡가님.
네네.
오늘 이 작업은 어떤 작업을 하는 거죠?
아, 오늘은
예.
자, 할게요.
그 우리나라가 이 한류잖아, 한류.
예.
한류지만 우리 연변에 있는 우리 조선족 동포들도 우리나라 핏줄이니까 한류
따라다라다다다 내려져.
그렇죠.
똑같잖아요.
예, 예.
그러니까 이제 중국 현지에서도 우리 조선족 자녀들을 가지고 한류를 만들어내는 거죠.
예. 예, 예. 예. 아, 그러네요.
예, 제가 원래는
아리랑이, 수많은 아리랑이 있는데, 연변 아리랑을 만들어내는 그런 과정 아닙니까, 지금.
네, 그렇죠.
예.
연변아리랑 또 쉿비밀이라고 있어 또 재밌어요.
예, 예.
제가 원래 그 북경 아가씨란 노래를 중국 연변 가수 김월녀 진웬이한테 줘가지고 대박이 터졌죠.
예, 예. 예. 아, 데이트 났죠. 예, 예.
예, 또 제가 북한에 김혜영이를
예, 예.
고기는 이제 넣는 거죠?
시켜서, 김혜영 씨를 시켜서 첫사랑 오빠도
맞습니다.
아, 네.
또 제가
네네.
괜찮아.
북한에서 대박이 터지게 만들었잖아요.
진짜 한 번 더 해보자.
예, 예. 한류의 아주 주인공이세요.
이번에는 이제 우리 그 중국에서 우리 동포 4세, 5세들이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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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잠시만요. 네, 조금만 앉아있어.
노래를 해서 전 중국을 통일을 시키고 한국도 또 넘어와서 한국도 한번 뭐라 그럴까 합류할 수 있는 그런 기회를 만드느라고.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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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얘들이 지금 9살이에요.
예. 한국인의 뿌리를 계속 이어갈 수 있게끔 정원수 작곡가가 노래로 이거를 이어가시네요.
네. 예.
대단하십니다.
정말
근데 그 아리랑 걸스예요, 이름이?
예, 아리랑 걸스예요.
그 노래는 아주 쌍둥이인데 너무 잘하네요.
예, 큰 애가 이름이 김나영이고 둘째가 김다영이에요.
네. 아, 예.
나다로 돼 있어요.
예.
언니가 김가영이가 또 있어요.
아, 그래요.
언니는 또 나이가 좀 차이가 있어서 두 명을 가지고 하는데 아리랑 걸스가 좋겠다.
예. 아, 예.
이렇게 지었죠.
이름 좋네요, 아리랑 걸스.
예, 벌써 아리랑 걸스 이름 짓는 순간 벌써 히트가 된 거예요.
그렇죠. 예.
예.
브랜드니까, 브랜드.
브랜드가 중요하잖아요.
예, 예, 예. 그 다음에 정원수 씨가 작곡을 하면은 무조건 일단은 준이 트는 다 이상 나니까.
그렇죠. 일단, <laughs> 아이고, 죄송합니다.
예, 예. 아, 그게 관건입니다. 예.
이번에 지금
예.
연변아리랑하고 쉿비밀이에요.
아, 쉿비밀.
나만의 빼고 쉿비밀.
Top Secret.
네, 쉿비밀, 쉿비밀, 쉿비밀 하는 노래인데 재밌어요.
예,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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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재밌네요.
네.
쉿비밀, 쉿비밀, 쉿비밀. 무슨 영어 같기도 하고.
네, 네.
그러나 순수 토종인데 쉿비밀 재밌고. 연변아리랑은 앞으로 참 그 중국 동포들, 수백만 동포들이 눈물 흘리면서 부를 수 있는 이 꼬마들의 노래가 될 것 같아요.
네, 네.
아리랑걸스. 예.
네.
아, 그 발상의 전환이 참 좋으세요.
아니, 앞으로 우리 연변 출신 아리랑 걸스 여러분 많이 사랑해 주시기 바라겠습니다.
역시. 예. 예, 저희 그 특종 김 기자가 간다 해서 이렇게 인터뷰를 하면 전 세계의 expansion, 확장이 되기 때문에 걱정하지 마십시오.
네. 네. 그렇죠.
예.
특종 김 기자가 간다 밖에 필요 없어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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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laughs> 아, 예.
지금은 대세니까요. 예.
네.
하여튼 이 친구들은 제가 이제 지속적으로 저도 대한민국 국민으로서 이 아리랑걸스 이 꼬마 두 친구가 앞으로 가수 활동하는데 뭘 내가 도와야 될까, 그런 사명감도 있고 정의감도 있습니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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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그래서 제가 오늘 노는 날인데도 휴가인데도 우리 정원수 작곡가님은 중국에서 아주 괜찮은 아리랑걸스가 왔다 그래가지고
예, 다시 할게요.
네.
뛰어왔습니다.
네.
보니까 이제 괜찮네요.
예.
아주 인터뷰도 잘하고. 그래서 이제 노래 끝나면 제가 인터뷰 할 거니까 또 계속 지켜보겠습니다.
네.
예.
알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네, 해볼게요. 디스코.
자, 어려운 부분 하네.
우리 모두 연변아리랑
요거는 앞에는 왈츠야. 월츠인데 여기는 디스코로 가는 거야.
너와 내 마음이
한 일절에서 이렇게 두 가지 리듬.
야, 이거 터지겠는데. 어?
장불산 넘어 희망고개 넘어
중국에서는 이런 노래가 없어.
아, 곡이 좋아. 한국의 소리 있잖아.
그리운 건.
아리랑걸스 인사하세요.
안녕하세요. 우리는 연변에서 온 아리랑걸스 김나영.
아이고, 괜찮아요, 괜찮아요.
아리랑 걸스 그러라.
아, 정원수 작곡가님, 어떻게 이런 그 아주 아주 깜찍하고 귀여운 이런 그 소녀 연변에선 아리랑걸스를 이렇게 캐스팅했습니까?
네. 네. <laughs> 애들이 오디션에서 경쟁률 굉장히 높았어요.
대단하십니다. 예. 예, 예. 아, 그랬어요.
연변에서 오디션 했는데, 예, 거기서 뽑힌 아이들이에요.
아, 연변에 직접 가셨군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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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쌍둥이네요.
네, 쌍둥이에요. 자, 인사 한번 하죠?
그래요. 제대로 한번 인사 한번 해요.
네. 자, 인사 시작.
자, 인사하세요.
안녕하세요. 우리는 연변에서 온 아리랑걸스 김나영, 김다영입니다. 예쁘게 봐주세요.
아이고, 진짜 이뻐요. 아주 연변에서도 귀염둥이였을 것 같아요.
네. 아이고, 연변에서도 아주 지금
연변에서 그 한국에 오는 바람에 남자친구 2명 울 것 같은데 안 우나요? 중국에 있는 친구들에게 한마디 해주세요.
없어요.
중국말로 해도 괜찮아요.
중국에 있는 친구들한테 한마디.
친구들에게 나 여기 한국에 와서 지금 녹음 잘하고 있다. 곧 가수 돼서 돌아갈게. 그때 보자. 그러면서 중국어로 한번 해주세요. 자, 누가 먼저 할까요? 해. 자.
친구들 안녕.
그냥
친구들 안녕.
<laughs> 오케이, 또 하세요, 인사.
大家好，祝大家身体。
친구들 다음엔 만나러 갈게.
야, 大家好， 그거마다 大家。
그랬군요. 그리고 노래, 그 노래를 소개를 해줘야죠. 어떤 노래를 하고 있다, 녹음을. 친구들한테 그 소개를 해야죠.
노래는 아리랑, 연변 아리랑 쉿비밀을 하고 있어.
쉿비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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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렇게 재밌어요. 예. 그래요. 아주 훌륭한 가수가 될 것 같고, 앞으로 한국과 중국을 왔다 갔다 하면서 아주 큰 가수가 되길 바래요. 앞으로 이제 그 북경올림픽도 있고 그러니까 그때 연변아리랑을 가지고 우리 저 선생님 꼭 모시고 북경올림픽 때 꼭 좀 한번 멋있는 가수로, 그때는 좀 더 크고 이뻐지니까. 그 엄마 아빠에게 한마디. 2019년도에 이제 가수가 되면서 엄마하고 아빠한테 한마디 해줘. 한번 해주세요. 엄마 아빠에게.
엄마 아빠 2019년에 우리 가수가 되면
가수가 되면?
효도.
엄마를 행복하게 해드릴게요.
아, 그래요. <laughs> 그 다음에,
엄마 2019년에 가수가 되면 엄마를 기쁘게 해드릴게요.
뒤에 그 작곡가님은 기쁘게 안 해주고요. 작곡가님에게도 기쁘게 해준다고 얘기, 약속하세요. 자, 약속하세요. 뒤에. 작곡가님 감사합니다. 그러고 인사하세요.
작곡가님 감사합니다.
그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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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래.
아이고, 우리 정원수 작곡가님 복도 터졌습니다.
네.
두 명한테 이렇게 더블로 인사를 받으시니. 아주 연변 아리랑 곡도 좋고, 근데 쉿비밀 아주 그 top secret예요. 곡이 좋아요. 아주 그 2019년도에 그 아주 좋은 소식이라 제가 빨리빨리 기사도 쓰고 영상도 제작해서 이 친구들이 전 세계에 알려줄 수 있도록 최선을 다하겠습니다.
네. 중국의 우리 동포 4세예요.
예.
4세인데 우리나라의 한류라는 게 우리나라에서만 일어나는 게 아니라 중국에 있는 동포들 사이에서도 한류가 일어나는 거예요.
예. 예.
그래서 이런 아이들이 빨리빨리 커서 중국 전역을 한류를 덮을 수 있는 그런 좋은 기회가 됐으면 좋겠어요.
그러면 제가 볼 때는 정원수 작곡가님은 이렇게 중국에서 이런 친구들을 캐스팅했지만 사실상 이렇게도 보면 뭐 남미에도 있고 미국에도 있고 뭐 일본에도 있고 인도네시아에도 있고 많을 거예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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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럼요.
그런 친구들은 진짜 좋은 노래를 해서 한국의 우수성을 알리고 한류의 우수성을 알리는 게 정원수 작곡가님이 하셔야 될 일 같습니다.
이게, 네. 그렇죠. 우리나라 사람, 네. 우리나라 사람뿐만 아니라 우리나라 동포들이 전 세계에 많이 있잖아요.
제가 볼 때는. 예, 예.
근데 이번에 우리 아리랑걸스 김나영, 김다영 두 명이 연변아리랑 그다음에 쉿비밀 두 곡을 가지고 이제 진출할 겁니다.
예, 예. 예. 예.
시청자 여러분 많이 사랑해 주시고 우리 아리랑걸스 많은 기억해 주십시오.
예.
여러분 사랑해요.
아, 귀여운 아주 아리랑걸스입니다. 아리랑걸스. 제가 살짝 물어봤어요. 아까 인터뷰하는 중에. 언니 노래할 때 동생한테 솔직히 둘 중에 누가 노래를 잘해? 그랬더니 얘기를 못하고 고민하더라고요.
<laughs>
유도신문을 했죠. 아니, 언니는, 근데 순진해요, 둘이.
제가 볼 때는 둘이가 노래가 똑같아요. 네.
누가 잘한다는 얘기 없이 다 언니가 더 잘하는 것 같다, 동생이 더 잘하는 것 같다, 이런 아주 우애 있는 자매로 제가 인정합니다. 아주 오늘 인터뷰 대단히 감사했고요. 앞으로 훌륭한 가수가 되기를 바랍니다. 특종김기자가 간다. 여기서 마치겠습니다.
사랑해요.